All About Investment. 미래에셋증권 M-STOCK 실물 OTP 이용 등록 및 해지 편. 먼저 로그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OTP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실물 OTP 등록을 위한 준비물을 확인해주세요. 휴대폰에서 미래에셋증권 M-STOCK 앱을 열어주세요. 홈 화면 하단의 메뉴를 눌러 인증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오티피를 선택한 다음 이용등록 해지를 눌러주세요. 화면 하단의 OTP 이용 등록을 눌러 휴대폰 본인 인증을 진행해주세요. 고객 정보를 모두 입력하고 통신사를 선택한 후 인증번호 요청을 눌러주세요. 약관 동의를 완료하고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이 단계 고객님의 계좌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대표 계좌에 한 번만 등록해도 고객님의 모든 계좌에서 해당 오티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OTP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다음을 눌러주세요. OTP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로그인이 되어 있는 경우 보다 간편하게 실물 오티피를 등록할 수 있어요. 단, 기존 보안카드 또는 모바일 오티피는 자동으로 해지되므로 참고해주세요. 홈 화면에서 메뉴를 선택한 후 로그인을 완료해주세요. 다시 메뉴를 선택해 인증센터로 들어가주세요. 오티피를 선택한 후 이용등록 해지를 눌러주세요. 대표 계좌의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보유한 OTP 목록이 조회됩니다. 이용하고자 하는 오티피를 터치해 선택한 OTP 이용 등록을 눌러주면 정말 간단하게 OTP 이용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만약 현재 이용하고 있는 오티피가 아닌 새로운 오티피를 이용 등록하시려면 먼저 현재 등록된 오티피를 해지해야 합니다.
상단 이용 해지를 눌러 해지할 오티피를 터치한 다음 선택한 OTP 이용 해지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해지가 완료되면 다시 이용 등록을 선택해 새로운 오티피를 등록해주세요. OTP 이용 등록 및 해지가 완료되었습니다.